천이백 미터 혼합 사 등급 서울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 번호의 말들이 출발이 늦었고 칠 번 울트라삭스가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 남산주몽과 사 번 액톤질주가 선두그룹의 가세에 나오고 외곽의 십 번 에이펙스도 여기에 덧붙입니다. 칠 번 울트라삭스와 문세영 기수가 먼저 선두에 나섰습니다. 일마신차 앞서 있는 칠 번 울트라삭스, 안쪽 이 번 남산주몽과 하정훈 기수가 안쪽 자리 이 위로, 사 번 액톤질주와 김옥성 기수, 안쪽에는 삼 번 고고스타와 김효정 기수가 삼, 사 위로 따라갑니다. 십 번 에이펙스와 이혁 기수 오 위로, 오 번 돌배와 문정균 기수가 안쪽 일 번 뉴킹맨과 함께 중하위권을 이끌고 있습니다. 팔 번 고저스 서브도 격차를 좁히는 가운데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육 번 천군과 십일 번 큐피드 전보입니다. 선두는 칠 번 울트라삭스가 여전히 순위 변동 없는 채로 직선주로 먼저 바라봅니다. 안쪽 이 번 남산주몽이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. 칠 번, 이 번 두 마리 격차 팽팽합니다. 안쪽 이 번 남산주몽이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하고 바깥쪽에는 십 번 에이펙스와 이혁 기수도 추격합니다. 안쪽 이 번 남산주몽과 하정훈 기수가 안쪽 자리 선두 반마신차 지켜내고 있고 십 번 에이펙스가 이때 올라서기 시작합니다. 십 번 에이펙스와 이혁 기수, 이때 외곽에서는 팔 번 고저스 서브와 김동수 기수가 추입하고 있습니다. 십 번, 팔 번 두 마리 격차가 좁혀지고 그 뒤 칠 번 울트라삭스와 바깥쪽 십일 번 큐피드 전보까지 십 번 에이펙스가 결국 이번 경주 팔 번 고저스 서브의 추격을 뿌리치고 선두자리 지켜냈고 종반 탁월한 추입력을 보여줬던 팔 번 고저스 서브가